월화 드라마 미남당에서 박수무당으로 변신한 연기 천재 서인국. 카메라 앞에만 서면 눈빛, 대사, 호흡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게 극중 인물로 완벽히 변신하는 그는 태초부터 연기자로 태어난 것 마냥 찰떡 같은 연기력을 보여주는데요. 브라운관에서의 배우 서인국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익숙한데 사실 그의 본업은 가수라는 것 알고 계시나요? 서인국은 가수 오디션 프로그램의 시초라 할 수 있는 슈퍼스타 K 시즌 1에 출연해 우승하며 연예계에 데뷔하였습니다. 신인 시절 앨범을 내는 족족 음원 사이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주목을 받았는데 그중 가장 뜨겁게 주목을 받은 노래는 애기야로 제목만 들어도 혈당이 치솟을 것 같은 달달함이 느껴지네요. 다소 당황스러운 무대 의상이지만 안정적인 가창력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일명 숨듣명, 숨어서 듣는 명곡으로 지금까지 회자가 되고 있죠. 이런 샤이 팬들의 마음을 알았는지 얼마 전 드라마 미남당의 배우들과 스케치북에 출연해 애기야 라이브를 선보이기도 했었습니다. 배우 서인국으로 각인시켰던 작품은 뭐니 뭐니 해도 2012년 방영했던 응답하라 1997인데요. 상대역이었던 가수 정은지와 찐케미를 보여주며 수많은 짤과 명언을 탄생시켰죠. 응답하라 시리즈의 포문을 열었던 작품으로 당시 정은지와 함께 불렀던 OST가 음원 차트를 올킬했고 서인국을 작품에 잘 녹여낸 드라마로 호평을 받으며 그의 각종 시상식에서 인기상, 남자 신인상 등을 수상하였습니다. 이후 차기작으로 드라마 주군의 태양에서 공효진을 짝사랑하는 서브 남주로 캐스팅돼 탄탄대로의 배우의 길을 걷게 되는데 가수 활동 또한 놓치지 않았던 그는 발매한 음반 모두 높은 순위에 들며 슈퍼스타 K 출신 중 처음으로 KBS 뮤직뱅크, MBC 음악중심, SBS 인기가요 3, 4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서인국의 출연을 발판으로 타 방송국 오디션 프로 출신 가수들이 비교적 자유롭게 지상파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 있게 되는 방송사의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후 자신의 이름을 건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고 연말 시상식 MC를 맡기도 하며 각종 드라마의 주연 배우 역에 발탁되어 서인국은 배우와 가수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연예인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화제의 영상들을 남기기도 한 서인국은 출연하는 드라마마다 직접 OST를 불러 많은 사랑을 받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기도 해 최근 작업실을 별도로 마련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흔한 연기력 논란, 가창력 논란 하나 없이 평탄한 연예계 생활을 했던 서인국의 이미지가 추락하던 일이 발생했는데 남자 연예인이라면 피해갈 수 없는 군대 문제였습니다. 훈련소에 입소했다가 며칠 만에 좌측 발목 거골에 돌연 골병병으로 귀가 명령을 받은 건데요. 3차례에 걸친 재검사 끝에 5급 전시근로역 병역 처분, 즉 쉽게 말해 군 면제를 받았습니다. 이후 대중들은 서인국이 고련 골병병을 미리 알고도 입소 전까지 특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문제를 제기한 건데, 서인국은 이 질병이 군 면제 사유가 될지 꿈에도 몰랐다며 반성하는 입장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순한 인상의 얼굴에 큰 덩치를 소유한 서인국은 데뷔 초부터 닮은 시바견짜리 따라다녔고 드라마에서도 큰 멍뭉이 같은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연기뿐만 아니라 노래, 뮤지컬, 작사, 작곡 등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서인국. 데뷔 후 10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활발히 활동하는 대세 중의 대세 배우이자 가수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슈퍼스타 K 당시 치수를 잰 디자이너는 서인국이 타고난 유럽형 체형으로 어깨가 일반인 남자보다 1.5배 넓다는 말을 했는데, 골격이 한국에서는 큰 편이라 어깨와 가슴이 넓어 드라마에 나올 때마다 그의 몸이 화제가 되고 있죠. 이번 드라마 미남당에서도 또 어떤 짤을 남길지 궁금해지네요. 이상 수달이었습니다.